실카TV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좀 특별한 차량입니다. 특별한 차량인데요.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스타렉스 최신형 5인승 디젤 밴인데요. 그냥 밴이 아니고 이제 유로밴 홈 캠핑카입니다. 캠핑카 10,000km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네, 딱 10,000km 주행한 신차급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필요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최신형 5인승 디젤 밴에다가 이제 유로밴 홈 캠핑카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꼭 보시고요. 이제 캠핑카 필요하신 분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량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캠핑카입니다. 캠핑카인데요. 자, 지금 이렇게 앞모습입니다. 앞모습. 연식은 등록 연도는 2020년 3월 27일 최초 등록일입니다. 그런데 10,000km밖에 운행을 안 했습니다. 완전히 무사고차이고요. 5인승 디젤 밴에다가 캠핑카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저 위에 저렇게 어닝이 이렇게 달려 있지요. 캠핑용 천막 어닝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사이드 도어에 이렇게 커튼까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유로밴 홈 모델입니다. 자, 이렇게 전기장치 판넬 되겠습니다. 뭐 무시동 히터를 비롯해서 다 돼 있죠. 10,000km 주행을 했고요.
자, 이렇게 창가 쪽에 이렇게 수납함을 비롯해 가지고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지금요, 이제 캠핑카 겸, 이제 또 제끼면, 이제 시트가 되는 그런 차량이죠. 이렇게, 자, 아주 깔끔합니다. 핸들에, 자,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캠핑, 이제 텐트 등 들어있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요. 한쪽만 수납장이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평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캠핑카입니다. 하이패스 내장형 룸밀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핸들에 열선 들어갔고요. TCS가 들어가 있고, 자, 오토매틱 미션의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이렇게 블루투스 오디오 다 되고요. 핸즈프리, 기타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옵션 체크가 돼 있나요? ABS, TCS, 자, VDC, 자, 후방 카메라, 감지 센서, 운전석, 동승석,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성능 점검표입니다. 2020년 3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0,000km, 주행거리 10,000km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또 완전히 무사고차입니다. 완전히 무사고차예요. 신차 AS도 가능한 2000년식 차량입니다. 자, 불량 부품 전혀 없고요. 오일 새는 것도 전혀 없고, 자, 10,000km 딱 주행했으니까요. 뭐 사고만 안 났다면 있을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안내해 드립니다. 자, 완전 무사고 이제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디젤 밴, 유로 홈, 자, 유로밴 홈 모델, 풀옵션입니다. 캠핑카 차량이었습니다. 엔진 오일도 교환되어 있고요. 타이어 4개 새 것입니다. 통풍 시트 되어 있고, 자, 되어 있습니다. 차량 넘버는 2005, 상품번호 2005번입니다. 예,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캠핑카 필요하신 분들, 자, 이 차 말고라도 이제, 자, 가격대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이제 캠핑카 가격대별로 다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요. 문의해 주시면 언제든지 최고의 컨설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내부 모습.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셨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에게 좋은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통화 중이거나 전화가 안 될 때는 꼭 문자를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 드려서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